솔로몬 왕 이후에 이스라엘 민족이 두 개의 왕국으로 갈라집니다. 북쪽의 이스라엘 왕국, 그 다음에 남쪽의 유다 왕국. 기원전 722년에 아시리아 제국에 의해서 북이스라엘 왕국이 멸망합니다. 그 이후에 아시리아 왕 산헤립이 군대를 이끌고 기원전 701년에 남유다 왕국의 수도 예루살렘도 공격을 합니다. 그 당시 남유다 왕국의 왕 히즈키야가 저항을 하면서 하느님께 간절히 기도를 하고요. 그 기도를 이제 하느님이 들으시고 이제 열왕기 하권 19장에 보면은 하느님이 예루살렘을 포위한 아시리아 군대 18만 5천 명을 치셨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고는 아시리아 군대는 물러갔다고 합니다. 이런 기적 같은 승리가 한편으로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영적인 교만도 가져다 줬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느님이 선택한 민족이고 예루살렘 성전은 하느님이 거하시는 곳이니 이스라엘 민족이 하느님을 떠난 삶을 살아도 결코 함락되지 않을 것이라는 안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교만한 생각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오늘 제1독서의 예레미야 예언자는 그 예전의 기적적인 승리에 취해서 자만하지 말고 하느님께 돌아오라고 합니다. 예전에 기적적인 승리가 일어났던 예루살렘 성전 문 앞에서 그 특별한 장소에서 오늘 제1독서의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예레미야 예언자가 하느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꾸짖습니다. 너희 조상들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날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나는 내 종들 곧 예언자들을 날마다 끊임없이 그들에게 보냈다. 그런데도 그들은 나에게 순종하거나 귀를 기울이지 않고 오히려 목을 뻣뻣이 세우고 자신의 조상들보다 더 고약하게 굴었다. 또 1독서 말미에는 이런 말씀도 나옵니다. 이 민족은 하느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훈계를 받아들이지 않는 민족이다. 그들의 입술에서 진실이 사라지고 끊겼다. 이렇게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 바른말을 하는 예레미야 선지 예언자를 사람들은 싫어했습니다. 이 예언자는 그래서 눈물의 예언자라고 불립니다. 사람들에게 박해받고 매맞고 감옥에 갇히고 그랬습니다.
어디서 들었는데 이제 죄에는 5가지 포인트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두 번째 죄는 첫 번째 죄보다 훨씬 쉽게 저질러진다. 그게 첫 번째 포인트예요. 처음 죄는 지는 게 어렵고 두 번째, 세 번째 죄는 이제 수월하게 질 수가 있겠죠. 두 번째는 죄를 반복할수록 그게 죄라는 사실조차 점점 느끼지 못하게 된다. 그러니까 죄에 점점 무감각해진다는 뜻이고요. 세 번째는 선이 서서히 악으로 느껴지고 악이 점점 선처럼 느껴진다. 그래서 선과 악의 사리 판단이 흐려지면서 옳은 것이 그렇게 되고 그른 것이 옳게 된다는 착각을 일으킵니다. 네 번째는 악에 물든 사람은 선한 일을 미워하게 된다. 그렇죠? 바른 말을 하는 사람들이 거슬리죠. 결국 악한 사람은 선한 일을, 마지막은 악한 사람은 선한 일을 없애려고 한다. 예. 이 5가지 과정을 보면은 예레미야 예언자의 삶이 왜 이렇게 힘들었는지 이해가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점점 죄를 지으면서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아감에 따라 그들의 입장에서는 바른 말을 하는 사람들, 잔소리하는 사람처럼 느껴지죠. 그냥 없애는 게 편했겠죠. 그래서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도 이제 처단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우리 안에도 이제 양심이라는 것이 있어서 예레미야 예언자처럼 우리에게도 이제 바른 말이 들립니다. 양심이 영어로 conscience인데 이게 나눠보면은 이게 cum scientia에서 cum이 이제 같이, 그 다음에 scientia가 지식, 암 하니까 단어를 풀면은 양심이라는 뜻이 이제 같이 안다, 그렇게 돼요. 같이 안다. 내가 뭘 했는지 나만 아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또 안다. 같이 안다. 그래서 이 아름다운 사순시기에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입시다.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 예언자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입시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말을 들어라. 나는 너의 하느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길만 온전히 걸어라. 아멘.